안녕하세요. 시골 촌부입니다. 아, 바로 앞서 영상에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하다 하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게 이제 그, 그게 뭔가 잘못된 사례였다. 사람이 손으로 고치, 사람이 손으로 고칠 수 있었다는 거는 뭐 팩트. 근데 이제 거기서 설명했던 내용 중에 아, 당일 투표용지인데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에 대한 설명도 좀 해명이 된 거, 어, 해명을 이제 새로 알게 된 사실도 있고, 또 그런, 아, 조금 전에 그 이제 손으로 그렇게 수정할 게 아니고 정상적인 경우라면 다시 재분류를 해서 어떻게 처리되는가 하는, 음, 모범 답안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정상적인 상황이라 그러면 다른 데서 표가 다시 왔다 그러면 이렇게 처리한다 하는 것도 같이 말씀드릴 겸 이어서 올립니다. 보시면 요거는 천호삼동 삼투표소예요. 당일입니다. 근데 요거는 같은 천호삼동 삼투표소지만 재분류를 했습니다. 보시면 시간이 한 시 삼십 분이고 이게 한 시 삼십 분이고요. 요거는 두 시 오십삼 분입니다. 재분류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요 재분류한 이유도, 이유를 요 밑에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그걸 한번 확대해서 원본으로 보시죠. 삼동 삼투표소 재분류, 방금 전에 오른쪽에 봤던 그 문서입니다. 보시면, 어? 어디 갔어? 여기에 적혀 있었네. 네. 자, 성내 일동 일투표소 투표지 과정, 분류 과정에서 이제 천호삼동 여기 게 하나가, 아, 두 매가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이제 뭔가 다른 투표구의 투표지 혼입을 제약이 나기 위하여 투표지 투표 관리관인을 전량 확인함, 투표지에. 그러니까 이 앞서 영상에서 제가 당일 투표인데 어떻게 어디 투표소 건지 알았지 하고 의문을 가졌었잖아요. 그거는 이제 요걸로, 어, 해소가 된 겁니다. 그 투표 관리관인을 전부 확인하면 이제 최소한 그 천호삼동 삼투표소 투표관리관 도장은 다 같을 테니까, 그죠? 같은, 같은 거에서 다른 걸 빼내고 보면 그 관리관 도장을 그 관리관인 그 뭐라 그 장부를 따로 관리하는 게 있어요, 얘네가. 그래서 보니까 그 관리관인을 추적을 해서 이게 어디 거다 하는 거를 이제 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일 투표지라도 이게 어느 투표소에서 투표가 됐다 하는 거는 그 투표소의 관리관인을 보고 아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 과정에서 보세요. 지금 조금 전에 보면 천구백십삼, 당초에는 한 장이 모자라는 걸로 나왔었는데, 그죠? 천구백십삼 표를 교부했는데 천구백십이 표가 나왔습니다. 그 한 표가 모자라는 거였어요. 근데 뒤에 보니까 한 표를 채워 넣었어요. 근데 조금 전에 설명해서 보면 성내 일동에서 두 장이 온 거예요. 천호 삼동 삼투표소의 투표지가 야, 이 보니까 우리 거에 찡겨 있다. 그러고는 천호 삼동 삼투표소로 보내서 얘들이 이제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서 쭉 보다 보니까 어? 천호 삼동 삼투표소에도 섞여 있던 게 보니까 둔촌 이동 삼투표소에 게 또 하나가 여기에 발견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두, 둔촌 이동 삼투표소로 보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데서 발견된 게 두 장이고, 두 장이 발견된 걸 가지고 다시 이제 쭉 그 관리관을 가지고 확인하다 보니까 어이씨, 우리 거에도 하나가 다른 게 들어와 있는 게 있네. 그래서 두 개 받고 하나 빼고 나니까 하나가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천호삼, 그러니까 받은 거 더하고 다른 데로 보낼 거 하나 빼고 하니까 원래 천구백십이였는데, 그죠? 요거를 재분류하고 나니까 재분류한 천구백십삼 표를 다시 넣고 천구백십삼 표를 다시 넣고 재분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자개표기를 다시 돌린 거죠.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하면은 아, 상황이 요렇게 요렇게 됐구나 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표가 어디서 한 장이 더 들어오면 재분류를 하거나 아니면 삭선을 하고 어차피 그 개표기를 통과한 게 아니니까 그 재확인 대상 투표지의 확인 결과에서 뭐 수정하거나 하면 되는 거였는데, 어쨌든 앞서 얘기했던 그 어디였죠? 여기가 고, 고덕 이동 삼 투표소. 그, 그런데 같은 경우는 어쨌든 하여간 손으로, 예? 개표 결과를 조작했다는 건 빼도 박도 못하게 이제 뽀록이 나버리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뭐 엄청 잘했냐? 개뿔 보세요. 요게 재분류하기 천구백, 아, 천구백십이 표를 놓고 돌렸을 때 결과입니다. 그죠?
천구백십삼 표를 넣고 돌렸을 때의 결과예요. 이게 뭐 어디가 하나만 차이가 난다 그러면 아, 거기에 한 표가 더 들어갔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천호동에서 아니지 성내동에서 왔다는 그 투표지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어, 민주당 이해식 후보였나, 후보, 후보 표였다. 그러면 구백오십일에서 구백오십이가 되고 나머지는 같고 뭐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그죠? 뜬금없이 구백오십일에서 구백오십팔은 왜 되는 거예요? 예? 다시 그러니까 하나가 차이가 나야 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개표기가 엉망이라고 하는 거를 사일공 총선에서 마흔세, 마흔세 번 재분류를 했는데 같은 게 한 번밖에 없었다. 또 이십이 년 대선에서는 심지어 여든세 번을 재분류를 했는데 그 중에 같은 거 거기서도 한 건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그 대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제가 이봉규 티비에서도 요 문제를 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자, 요게, 요게 틀리면, 예? 재확인 과정에서 뭐가, 예? 숫자가 더해지고 여기가 더해지는 만큼 빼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숫자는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예? 합계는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부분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세요. 구백오십일에서 구백오십팔로 줄고, 예? 재확인해 보니까 여기서 다시요. 가려져 버렸네. 일곱 표가 늘었잖아요, 기계에서는. 근데 사람이 한 거에서는 다섯 표가 오히려 줄었어. 그래서 총 합계에서는 두 표가 늘어요. 예? 미래통합당은 오히려 한 표가 줄어요. 그러니까 이 합, 기계가 엉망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걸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설사 기계가 정확하게, 아, 이제 좀 다르게는 분류하고 뱉어내는 것만 다르게 뱉어냈다, 정확하게 하고 뱉어내는 것만 다르게 뱉어냈다 그러면 합계가 같아야 정상인 거죠. 그죠? 근데 합계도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분류한 결과 내에서의 그 표가 둘 중에 하나가 틀렸거나 최소한 둘 다 틀렸, 아, 최소한 둘 중에 두 번 중에 한 번이 전자개표기가 엉터리로 됐거나 두 번 다 잘못됐거나, 그죠? 두 번 다 옳은 경우라 그러면 이런 소글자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최소한 한 번은 엉터리고 대체로 두 번 다 엉터리다. 이걸 유추해낼 수 있는 거죠.
이게 앞서 이제 칠 번 그, 그 고덕동, 음, 영상을 좀 보충 설명하려다가 보니까 개표기가 이렇게 엉터리라고 하는 게 여기서 또 증명이 되네요. 합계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거 좀 설명하기가 애매했습니다. 기계에서 좀 살짝 틀리게 나와도 뱉어낸 게 사람이 재확인해 보면 이 합계가 같은 경우가, 어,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틀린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개표기가 확실하게 틀린 거죠. 확실하게. 야, 어쨌든, 어쨌든 그 개표 사-, 이제 개표기에서 뱉어낸 개, 개표 상황, 개, 저, 개표기에서의 개표 상황 내지는 개표 결과를 사람 손으로 수정할 수 있다는 그 내용을 보충하기 위해서 제가, 어, 설명을 드렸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니 아니고 뭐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어쨌든 당일 사, 당일 투표라도 투표소는 추적이 가능하다. 정상적이라면 이런 식으로 재분류를 해서 숫자를 꺼내는 게 맞는데, 그 고덕동 같은 경우는 개표기를 통과하지 않은 투표지인데, 그러니까 개표기를 다시 돌리지도 않고 그걸 개표기 숫자에다 쓱 하나를 더 집어넣은 그런 결과가 나왔다. 그러니까 요 앞서 손으로 수, 저, 조작이 가능하다가 하는 거를 더, 어, 강화시키, 이제 확증이라고 그럴까요? <coughs> 확신의 정도를 더 크게 하는 뭐 그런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부연해서 하는 거니까 그나마 조금 짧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